교과서를 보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모둠별로 일에서 백까지의 자연수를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지우고 물음에 답하시오. 일을 지운다. 이는 남기고 이의 배수를 모두 지운다. 삼은 남기고 삼의 배수를 모두 지운다. 오는 남기고 오의 배수를 모두 지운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남은 수 중에서 처음 수는 남기고 그 수의 배수를 모두 지운다. 이 방법은 일에서 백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소수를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소수를 찾는 방법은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에라토스테네스가 고안한 것으로 소수를 체로 걸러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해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합니다. 이렇게 체를 이용해서 소수만 걸러내고 소수가 아닌 수들은 버린다는 거죠. 오늘은 엑셀을 이용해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이용한 소수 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드 함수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모드 함수는 나머지를 자동으로 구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어떤 수를 다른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생기는 나머지를 자동으로 구해주는 것이 모드 함수 기능이라는 거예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입력창에 등호를 입력하고 모드라고 쓴 다음에 괄호를 열고 나머지를 구할 수를 먼저 적고 콤마 나눌 수를 적은 다음에 괄호를 닫습니다. 예를 들어 십칠을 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도록 하죠. 자, 입력창에 등호를 입력하고 모드라고 씁니다. 괄호를 열고 십칠, 오라고 씁니다. 괄호를 닫습니다. 됐죠? 이제 엔터키를 칩니다. 십칠을 오로 나눈 나머지는 이입니다. 이렇게 나머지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만일 이 셀에 입력된 값을 이 셀에 입력된 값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해줍니다. 입력창에 등호를 입력하고 모드라고 씁니다. 괄호를 열고 이쪽 셀을 클릭합니다. 콤마 이번에는 이쪽 셀을 클릭합니다. 이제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칩니다. 사백십이를 칠로 나눈 나머지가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셀에 입력된 값을 바꿔주면 엔터키를 쳤을 때 계산 값도 달라지겠죠? 이렇게 자동으로 나머지를 구해줍니다. 이번에는 조건부 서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조건부 서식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주어진 범위 안에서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셀을 찾아 그 셀에 내가 원하는 서식을 적용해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 지금 각각의 셀이 보이도록 하는 눈금선이 보이지 않도록 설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위에 보기 메뉴를 클릭하고 눈금선을 선택하면 이렇게 셀을 나타내는 눈금선이 보이죠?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면 조건에 맞는 셀에 내가 원하는 서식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건데, 예를 들면 글꼴 스타일을 굵게 하던가 기울임 꼴로 하던가 혹은 색깔을 바꾸던가 또는 셀 자체를 색으로 채우던가 하는 여러 가지 서식을 내 맘대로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조건을 어떻게 정해줘야 십육의 약수를 모두 찾을 수 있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겠죠? 조금 전에 배웠던 모드 함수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모드 십육, x가 영이라면 이 x에 해당하는 수는 어떤 수일까요? 십육을 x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x가 바로 십육의 약수입니다. 그렇겠죠? 우리는 이 x를 모두 찾아야 하는 거죠. 조건부 서식은 여기 홈 메뉴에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조건부 서식을 적용할 범위를 선택하고 조건부 서식을 클릭합니다. 우리는 새 규칙을 적용해 줄 겁니다. 새 규칙을 클릭하고 규칙 유형 중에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선택합니다. 이제 등호를 입력하고 모드 괄호 열고 십육, 자, 조금 전에 선택했던 이 범위 중에서 첫 번째 셀을 클릭합니다.
이 셀의 주소가 이렇게 달러 표시와 함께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달러 표시가 붙어 있는 것은 이 셀이 잠겨 있다는 뜻인데 우리는 이 셀을 포함해서 이 선택된 모든 셀에 대해서 똑같은 수식을 적용할 거니까 이 셀의 잠금을 풀어줄 겁니다. 자, 이 달러 표시를 없애려면 자판에서 에프 포 키를 찾고 에프 포 키를 연속해서 두 번을 눌러주면 됩니다. 또는 셀의 주소를 직접 입력해줘도 됩니다. 괄호를 닫고 십육을 이 셀에 입력된 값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되도록 합니다. 자, 다음 수식이 참이 되는 값에 서식을 지정하시오. 이런 뜻입니다. 적용할 서식을 선택합니다. 글꼴의 스타일을 바꿔줘도 되고 색을 바꿀 수도 있고 채우기 메뉴에서 셀에 적용할 배경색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확인, 다시 한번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십육의 약수를 모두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문제 이 번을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삼의 배수를 모두 찾고 적당한 서식으로 표현을 해보세요. 자, 모드 어떤 수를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되는 수, 바로 이 수가 삼의 배수겠죠? 조건부 서식을 지정할 범위를 선택하고 조건부 서식을 클릭합니다. 새 규칙을 클릭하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선택. 자, 등호를 입력하고 모드 첫 번째 셀을 클릭. 이 셀의 주소가 디 십일입니다. 확인하고 직접 입력을 하겠습니다. 콤마, 이 셀에 입력된 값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되는 값을 찾아 서식을 지정합니다. 이번에는 기울임꼴을 적용하고 색깔은 초록색, 확인을 클릭합니다. 한 번 더 확인. 모두들 됐죠?
이번에는 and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함수는 둘 이상의 조건이 주어져 있을 때 주어진 조건을 모두 만족하면 참으로 판단하고 그렇지 않으면 거짓으로 판단해주는 함수입니다. 문제 일 번, 삼은 이십사와 삼십구의 공약수이다. 자, 이 문장에 참 또는 거짓을 판단해 보도록 하죠. 등호를 입력하고 and 괄호 열고 첫 번째 조건을 씁니다. 삼은 이십사의 약수이다. 모드 괄호 열고 이십사를 콤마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영이다. 됐죠? 자, 콤마 두 번째 조건 삼은 삼십구의 약수이다. 모드 괄호 열고 삼십구를 콤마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다. 됐죠? 괄호를 닫습니다. 엔터키를 칩니다. 자, 이 문장은 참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을 한번 해볼까요? 등호를 입력하고 and 첫 번째 조건 모드 이 셀에 입력된 값을 콤마 이 셀에 입력된 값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 됐죠? 콤마 두 번째 조건 모드 이 셀에 입력된 값을 콤마 이 셀에 입력된 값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영이다. 자, 두 번째 조건을 입력했으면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칩니다. 삼은 이십사와 삼십구의 공약수이다. 참이죠. 셀에 입력된 값이 달라지면 판단값도 달라지죠. 자, 이렇게 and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조건부 서식을 조금만 더 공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건 중에 같지 않다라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을 때 같지 않다를 기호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십육의 약수가 아닌 수를 모두 찾으시오. 조건부 서식을 지정할 범위를 선택하고 조건부 서식을 선택, 새 규칙을 적용합니다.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 선택, 자, 수식을 입력해 보죠. 등호를 입력하고 모드 십육을 콤마 이 셀에 입력된 수로 나눴을 때, 자, 셀 주소 확인하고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이 모드 값이 영이 나오면 이 셀에 입력된 값이 십육의 약수라는 뜻이 되죠. 그렇다면 이 모드 값이 영이 아니다, 즉 영과 같지 않다라는 그 조건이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영과 같지 않다, 즉 같지 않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기호는 자, 이렇게 부등호를 작다라는 부등호와 크다라는 부등호를 함께 써주면 됩니다. 작다와 크다를 연달아 써주면 그 모양이 마름모처럼 생겼습니다. 이 마름모 모양을 꼭 기억하세요. 자, 영을 치면 십육을 이 셀에 입력된 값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과 같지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됐죠? 자, 서식을 지정해보죠. 선생님은 굵은 기울임꼴을 선택하겠습니다. 색은 빨간색, 확인, 한 번 더 확인. 다들 잘하셨으면 문제 이 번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삼의 배수이면서 짝수가 아닌 수를 모두 찾으시오. 한번 해볼까요? 조건부 서식을 지정할 셀을 모두 선택하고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적용. 자, 등호를 입력하고 조건이 두 개니까 and 함수를 쓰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 삼의 배수이다. 모드 이 셀에 입력된 값이 삼의 배수이면 삼으로 나눴을 때 모드 값이 영이죠. 자, 첫 번째 조건이 입력이 됐습니다. 콤마 두 번째 조건, 짝수가 아닌 수, 즉 이의 배수가 아닌 수를 찾으라는 거죠. 모드 셀에 입력된 값이 콤마 이의 배수가 아니다. 즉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다. 부등호 작다와 크다를 연속해서 써주고 영을 씁니다. 됐죠? 두 번째 조건이 입력되었으니까 and 함수의 괄호를 닫습니다.
굵게 하고 채우기를 이번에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확인. 됐죠? 자, 드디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이용한 소수 찾기 문제에 도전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정말 멀고도 험난한 길을 온 것 같죠? 지금까지 준비가 잘 되었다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이용한 소수 찾기는 어렵지 않게 진행이 가능할 겁니다. 지금부터 일부터 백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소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은 소수가 아닙니다. 일이 있는 셀을 클릭하고 글자의 색깔을 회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여 소수가 아닌 수는 모두 회색으로 글자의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는 남기고 이의 배수를 모두 지운다. 조건부 서식을 적용할 셀을 모두 선택합니다. 조건부 서식을 클릭하고 새 규칙 적용. 자, 이를 남기고 이의 배수를 모두 없애야 합니다. 어떤 수식이 필요할까요? 자, 등호를 입력하고 and 숫자 이는 남겨야 하니까 주어진 셀 값이 이가 아니다라는 조건이 필요하죠. 자, 첫 번째 셀을 클릭, 이 셀의 주소를 확인한 다음에 직접 입력을 합니다. 이 셀에 입력된 값이 이가 아니다. 즉, 이와 같지 않다가 되겠죠? 콤마. 자, 이는 남기고 이의 배수를 찾아서 회색으로 색깔을 바꿔주도록 할 건데 이의 배수는 모두 셀에 입력된 값을 콤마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조건을 입력하고 and 함수의 괄호를 닫습니다. 자, 이후에 삼을 남기고 삼의 배수를 지울 때도 이와 같은 수식을 반복해서 적용할 거니까 이 수식을 일단 복사를 해둡니다. 자, 수식 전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와 알파벳 C를 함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사가 되었다면 서식을 적용해 보도록 하죠.
글꼴로 들어가서 색깔을 회색으로 선택을 합니다. 확인. 자, 이렇게 이는 남고 이의 배수는 지워졌습니다. 이번에는 삼을 남기고 삼의 배수를 모두 지웁니다. 자, 그런데 이의 배수도 되면서 삼의 배수도 되는 수, 즉 이와 삼의 공배수는 이의 배수를 지울 때 이미 지워지고 없습니다. 예를 들어 육과 같은 수가 그러하죠. 자, 남아있는 삼의 배수도 지워보도록 하죠. 범위를 선택하고 조건부서식, 조금 전에 복사했던 것을 그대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판에서 컨트롤 키와 알파벳 V를 함께 눌러줍니다. 자, 이를 삼으로 고치고 서식을 적용해 줍니다. 이렇게 삼의 배수가 모두 지워졌죠? 이번에는 오를 남기고 오의 배수를 모두 지워줍니다. 이미 지워진 오의 배수는 삼의 배수를 지울 때 지워진 거겠죠? 오의 배수 중에 가장 먼저 지워지는 오의 배수는 이십오가 될 겁니다. 자, 지워보도록 하죠. 숫자를 오로 고쳐주고 서식, 적용. 됐죠? 이번에는 칠을 남기고 칠의 배수를 지워줍니다. 이때 남아있는 칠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사십구입니다. 칠이 십사, 이의 배수 지울 때 없어졌고 칠, 삼, 이십일, 삼의 배수 지울 때 없어졌고 칠, 사, 이십팔, 이의 배수 지울 때 없어졌겠죠? 칠, 오, 삼십오, 오의 배수를 지울 때 없어졌습니다. 칠, 육, 사십이, 이의 배수 지울 때 없어졌죠? 따라서 남아있는 칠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사십구가 되는 겁니다. 자, 남아있는 칠의 배수도 똑같은 방법으로 지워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십일은 남기고 십일의 배수를 지워줘야겠죠? 아직까지 지워지지 않고 남아있는 십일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얼마일까요?
십일 곱하기 십일, 백이십일일 겁니다. 이보다 작은 십일의 배수는 이, 삼, 오, 칠의 배수를 지울 때 이미 지워지고 없습니다. 그럼 일부터 백까지의 자연수 중에는 더 이상 남아있는 십일의 배수가 없다는 거죠. 따라서 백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소수는 칠의 배수까지만 확인해주면 됩니다. 자, 남아있는 모든 수가 바로 소수입니다. 그럼 도전 문제입니다. 주어진 수 중에 소수를 모두 찾아주려면 어떤 수의 배수까지 확인해 봐야 할까요? 소수를 모두 찾아주세요.